이번엔 히브리어의 세 번째 알파벳인 기멜과 네 번째인 달렛에 해당하는 세 번째 연과 네 번째 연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연에서 시인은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려는 자신과 대비하여서 주의 계명에서 떠난 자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교만하여 저주를 받은 자들로서 여기엔 고관들, 즉 높은 관직에 오른 사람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따라 고유의 신앙을 지키며 살려 하는 이 시인을 비방하고 멸시함으로 시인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있죠. 그러나 그럼에도 시인은 흔들림 없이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심지어 그런 상황 속에서도 시인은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24절에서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증거들은 나의 즐거움이요 나의 충고자니이다. 말씀드린 대로 당시 세상에서 출세하는 사람들은 헬레니즘 문화를 받아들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당시 공용어인 그리스어를 쓰고 그리스의 수사학과 철학을 공부하였으며 그리스의 다신론적 문화를 받아들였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성공하고 출세하기 위해서는 일본어와 일본 문화를 수용하고 사용할 줄 아는 사람들이었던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시인은 다른 것은 몰라도 유일신이신 여호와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과 전혀 상충되는 헬라 문화와 신앙을 받아들이는 것까지 동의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비록 세상에서 출세를 못하기도 하고 좀 손해를 보기도 하고 심지어 따돌림과 비방을 받는 한이 있어도 오로지 율례를 따라 살겠다고 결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게 말이 쉽지 삶의 현장에서 이걸 실천하는 사람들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일제시대를 지나면서 처음엔 애국적 독립운동가였던 사람들이 변절의 길로 간 것을 많이 보게 되지 않습니까? 처음엔 의지를 가지고 옳은 길을 선택했지만 그게 삶에 영향력 있게 다가오는 순간 웬만한 의지와 신념을 갖지 않는 한 그 의지는 금세 바닥나게 되어 있는 것이란 말입니다.
그래서인지 넷째 연에서 시인은 내 영혼이 진토에 붙었고 눌림으로 말미암아 녹고 있다고 하나님께 탄원합니다. 시인 자신도 말로는 즐겁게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겠다고 하면서도 문득 문득 마주치는 현실의 고통 속에 괴로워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그러나 시인은 그렇게 세상과 타협하는 삶이 옳지 않다는 것을 알기에 29절에서 이렇게 탄원합니다. 거짓 행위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주의 법을 내게 은혜로이 베푸소서. 하나님 말씀을 잠시 접어두고 세상의 방법대로 사는 것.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은 그저 성전과 가정에서만 택하고 세상에서는 거대한 문화적 흐름인 헬레니즘을 뒤따르는 것을 시인은 거짓 행위라고 보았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지적대로 이것은 두 주인을 섬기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산상보훈인 마태복음 5장 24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여기서 재물이란 단순히 돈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적인 것을 의미합니다. 즉, 우리가 진정한 신앙인이라면 한 가지 가치관으로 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교회에서는 교인이고 세상에서는 세상 사람일 수 없습니다. 교회에서도 하나님의 자녀요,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자녀여야 합니다. 교회에서 예배하는 사람이라면 세상에서도 예배자의 자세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말씀처럼 한 주인만 섬기며 사는 사람들이 됩시다. 오늘 시인의 간구처럼 세상의 가치가 아닌 우리 고유의 믿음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갑시다. 이것이 신앙인들이라 불리는 사람들이 가져야 할 진정한 가치이며 추구해야 할 바른 방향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119편의 두 번째 말씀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시편 119편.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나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사오니 주의 계명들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규례들을 항상 사모함으로 내 마음이 상하나이다. 교만하여 저주를 받으며 주의 계명들에서 떠나는 자들을 주께서 꾸짖으셨나이다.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켰사오니 비방과 멸시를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고관들도 앉아서 나를 비방하였사오나 주의 종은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렸나이다. 주의 증거들은 나의 즐거움이요 나의 충고자니이다. 내 영혼이 진토에 붙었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내가 나의 행위를 아뢰매 주께서 내게 응답하셨사오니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나에게 주의 법도들의 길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나의 영혼이 눌림으로 말미암아 녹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세우소서. 거짓 행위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주의 법을 내게 은혜로이 베푸소서. 내가 성실한 길을 택하고 주의 규례들을 내 앞에 두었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에 매달렸사오니 여호와여, 내가 수치를 당하지 말게 하소서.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면 내가 주의 계명들의 길로 달려가리이다.
오늘 함께 드릴 기도의 제목입니다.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